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재밌습니다. 아니 프로야구보다 훨씬 재밌어요, 진짜. 물론 자기 자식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올 건 다 나와요. 뭐 진짜 뭐 무슨 병살, 뭐 가끔 병살 이런 것도 나오고 뭐 도루 뭐 다 작전 뭐 다 나올 건 다 나오기 때문에 되게 재밌어요, 진짜로.
경찰을 잡는 것도 신기하더라고요.
아, 병살도 해요.
제가 2주마다 한 번씩 오는데 2주마다 오면 바쁘잖아요. 근데 제가 이러고 보고 있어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근데 재밌어요, 저.
아, 어디 다른 데서 프로야구
네, 24년도 양구 스토브리그 분당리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첫날 아직 시합 전에 지금 가볍게 몸을 풀고 있는 상황에서 테스트 방송 진행 중입니다.
진짜 재밌어요. 저도 처음에 졸업하기 초창에 약간 이제 전지도 5학년 때 했는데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진짜 재밌다고.
4회 안
그런 거 같아요. 4회까지. 4회고 저 팀이 이긴 상태였어요.
프로야구보다 훨씬
하겠네.
프로야구 나오는 그래도 막 보다 보면 뭐 우리 아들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딴 생각도 하고 막 핸드폰 검색도 하고 막 했는데 <laughs> 나와서 안타나 하나 쳐보자고 얼마나 그날 기분이 좋은데.
<laughs> 그쵸, 그쵸.
또 애가 되게 좋아해요, 안타 하나 치면.
최강타 치면 또 그냥 사인해서 감독이 또 주시고 막 하니까.
와, 유리가 연습 경기에서 안타를 친 적 아직 못 쳤거든요. 그래갖고 야, 욕심 부리지 말고 이번 스토브리그에 정타 한번 맞춰보자. 그 마음으로 하라고 했어요.
오늘 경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4회로 끝났는데.
이게 4회인지 3회인지 모르겠는데
3회네, 3회 끝냈나 보다.
아니, 4회 초까지 하고 끝냈는데.
4회 초예요?
네, 아까 4회 초까지, 아닌가?
그러면
아, 원래 그 콜드가 4회 하는 거잖아요.
근데 5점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아, 그래요?
8대3이었거든요.
8점 차 이상인데?
약간 의아한데? 8대3이니까 5점 차밖에 안 났어요.
선공격이 지금 3점이죠. 그래서 그냥 끝냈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그래서 애들 지금 챙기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시작이네. 그렇게까지 안 하고.
네, 지금 앞선 경기가 지금 연습 경기다 보니까 경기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6회까지 이어가지는 않는 것 같고요.
첫 안타를 그게 거기까지가 되게 괴로웠는데. 안타 일단은
쉽지 않은 거죠?
한 3회, 4회 정도에 이제 짧게 몸 푸는 형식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 딱 치고 나면 또 그 감각을 딱 애들도 딱 인지를 하더라고요.
저 앞선 경기가 종료가 된 것 같고요.
첫 안타가 좀 쉽진 않아요. 간혹 이게 그걸 또
저희가 예정되어 있는 거는 3시인데 현재 시각 2시 35분.
4월 달부터 했는데 9월 달 그때 그래서 그러니까 팀 멤버 못 쓰니까요.
우리 선수들 이제 짐을 챙겨서 더그아웃으로 향할 것 같습니다.
저는 3학년이었어요.
아, 지금 많아야 한두 번 기회겠네요. 저학년은. 한 번 기회.
나랑 또 외야수비로
네, 본 방송 저희는 그 실제 경기에 들어가게 되면 다시 경기 자체를 조금 방송을 좀 리프레시해서
내 개인적으로 공이 안 왔으면 좋겠다. <laughs> 왔으면 좋겠다. 둘 다 있어. 왔으면 좋겠다는
어, 맞아, 맞아, 맞아.
다시 새로운 방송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내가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들어가면 좀 그러니까.
지금은 시범 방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안 왔으면 좋겠다는 100% 놓치니까 이 미묘한 그 마음에.
외야가 발이 빨라야 범위가 넓으니까 이제 발이 빨라야 잡는 건데 이제 지금 이제 어찌됐건 외야로 공이 잘 안 노니까 여기는 장타 치는 애들이 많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지난주보다 더 발전했어. 준아, 어저께 후 하는 거 아니면 들이마시는 걸로 하는 거야?
외야가 이제 저학년들이
불어서 하고 있어? 후?
여기가 거의 다 놓치죠?
네, 현장에 계신 우리 가족들입니다.
혀는 나 지금 밑에 붙이고 있는데?
왜 애가 놓치셨다 했더니 안 먹어가 놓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요.
응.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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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아버님도 와 계시고요. 예.
아래쪽 이빨에 혀가 붙었어.
예, 양구는 보시다시피 뭐 구름은 뭐 많이 껴 있는데 뭐 바람은 많이 불지만 그래도 뭐 햇빛이 있어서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사진 찍어서 올리고.
네, 저희 선수들 이제 더그아웃을 향하고 있네요. 자, 외야까지 뻗어 있는 야구장인데 이 야구장을 이제 리틀 야구 규격에 맞춰서 펜스를 좀 앞당겨서 저희가 이제 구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야 그 2, 3루 사이의 외야에 위치해서 여기서 아버님들하고 같이 중계를 이어갈
밖에 없는.
펜션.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위가 작은지, 그러니까 아무리 먹이려도 못 먹어.
자, 우리 선수들 볼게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그냥 진짜 김치만 있어요.
선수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더그아웃이 저희가 보니까 좀 1루 쪽인 것 같죠?
아까 어머님 말씀으로 이게 동계훈련 갖고 나서 물에 커졌다고 해서 큰 수확이네요.
왜냐하면 형아들이랑 친구들이
다 먹는
자, 이제 리틀 야구가 예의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 이제 지나치는 마주하게 되는 우리 감독님들 향해서 인사를 하는 거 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안 그래도 작은 놈이 더 먹어야지 될 것 같고 이제 이런.
센스가
저희 이제 감독님 저기 들어가시는 것 같네요.
저는 오래 했어요. 저랑 동네 야구
예, 분당 리틀 야구 감독님은 윤덕준 감독님입니다.
글러브를 맨 처음에 이제 싼 거 사줬다가 하면 하면 할수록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결국 지금 감독님이 야구 시키려면 제가 그걸로 끝냈죠.
네, 저희는 지금 1루수 쪽, 예, 1루 쪽 더그아웃에 들어갔습니다.
좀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는 구암리 야구장이고요.
아니, 저는 생각보다 아들이 그냥 같이 셋이
구암리 야구장은 양구 국토중앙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식분도 되겠네요.
현재 시각 2시 38분, 간단하게 몸을 풀고 펑고 몇 번 받고 게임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상대하는 팀은 강동구입니다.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강동구.
5월달 꿈에 한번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거 있나요?
네, 강동구 팀들도 지금 더그아웃에 지금 들어가서 짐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5월달 작년에 매년 하는 건가 그게? 맞아요. 작년에 저 오자마자 감독님이 애들이랑 학교 배우면서
네.
아, 있는데.
자, 지금 펑고 위에서 예, 우리 선수들 들고 들어갑니다.
승찬이가 배스치 9억 한 110 이상 던지는데 이거 피하지도 못하고
자, 와이드 앵글로 저희가 고정을 시켜놓고 경기를
가까이는
110 얼마였을까? 그때 5월이었어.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배 스쳤는데 제가 짜고 쫙 나더라고요.
그나마 그 약간 연식으로 해가지고 다행이야. 그때.
진짜 애들 많다.
키 큰 애들도 많고 작은 애들도 많고.
감독할 만 하겠는데?
아까 여기가 무슨 팀이야? 얘네 경기 한 팀인가 지금?
지금 쓰는 거 보면
지금 나온 애들이잖아요. 쟤네랑, 아, 쟤네 맞아요, 쟤네. 아,
분당구 앞이 광진구 하남시였네요. 광진구 하남시.
방송 나오는 거 한 번만 체크. 지금 몇 분 들어와 계시긴 한데.
경기 보셨어요? 지금 한성당 공대 1년 때 마지막 날 전날인가 연습 갔을 때 한번 봤어요.
주소 알려주세요.
주소?
네.
그냥 분당 리틀 그냥 메인으로 들어가면 돼요.
아, 거기 저 유튜브에서?
예, 유튜브.
교회가 많이
아마 알림 설정돼 있으면 떴을 거예요.
저
온 하신 거죠?
예.
음.
지금 이제 연습으로 하는 거고 한번 껐다 켤 거예요.
음. 아, 이거 방금 떴는데?
처음에 이렇게 내야 수비 하는
그치, 방금 떴는데?
그거 구독 바로.
네, 돼요.
아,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외야수 하는 애들이
얘기해 보세요.
잘 들리십니까?
좀 늦는데 실시간이긴 한데 잘 들려요.
아.
네,
약간의
오케이.
지금,
시차가.
네.
아니, 지금 나오잖아요.
네, 오케이. 자, 위치 한번 좀 저기 한번 갖다 볼게요.
가방을 제가 들고 있을까요?
아니요, 걸어놨어요. 여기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네.
아.
뭐야?
예, 확실히 지금 3루, 2루, 3루 앵글이 좀 더 잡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홈에서 1루까지 질주하는 거 저희가 앵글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오고 가면서 우리 더그아웃에 있는 우리 선수들 촬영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모로 이 앵글 괜찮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김민준! 야, 공 생각보다 멀리 날아온다. 백, 백.
아, 너무 멀리 가는데? 우와.
자, 곧 경기가 시작할 것 같아서 다시 방송을 재정비하겠습니다. 자, 잠시 나갔다 오겠습니다.